유니버셜 갈 건데 어떻게 놀아야 재밌을까? 이런 생각 하시죠? 아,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네. Express? Express Unlimited? 뭐지? 뭐가 좋은 거지? 싱글 라이더는 또 뭐지?
Listen.
안녕하세요. 미친 도야지 채널의 미도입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표를 싸게 구하는 얘기는 인터넷에 많이 나오니 어떻게 재밌게 놀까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근래엔 가지 않았지만 아이를 위해 이 년 동안 연간 회원으로 한 달에 삼 회 정도를 다녔기에 나름 꽤 잘 안다고 자부하고 있죠. 근래에 안 갔으면서 어떻게 말할 수 있냐고요? 잘 아시다시피 놀이동산이 놀이기구를 쉽게 바꿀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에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현재 미니언스 파크와 슈퍼 닌텐도 월드 테마가 추가되는 계획이 잡혀있지만 아직 먼 이야기죠. 싱가포르 유니버셜은 크지 않고 아기자기해 즐기기 어렵지 않으니 차근차근 다니시기 바랍니다. 먼저 티켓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티켓은 standard 티켓인 입장 티켓이 있고 express ticket, 그리고 unlimited express ticket으로 나눠집니다. 입장 티켓이라고 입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놀이기구를 다 탈 수 있는 티켓입니다. 다만 인기 있는 놀이기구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이 서 있어서 기본적으로 한 시간은 기다릴 경우가 많습니다. 길면 두 시간가량 기다릴 경우도 발생합니다. 최악이죠. 다닐 곳도 많은데 이곳에서 놀이기구 하나 타는 데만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면 아마 짜증 제대로 나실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express 티켓입니다. Express는 라인이 따로 되어 있어 탑승에 우선권이 있습니다. 롤러코스터를 예를 들면 한 번은 일반 라인 관객들을 태우고 다음은 Express 라인 관객들을 태우는 것을 반복합니다. 당연히 express 티켓은 일반 티켓에 추가금을 내야 하는데 이게 가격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적으면 싸게 팔고 사람이 많아지면 값도 비싸게 조정됩니다. 시간을 돈으로 사는 기분이죠. 시간이 중요하다는 뜻도 되겠죠? 그러니 값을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Express는 놀이기구당 한 번 사용 가능합니다. 어? 재밌어서 더 타고 싶은데 Express 라인이 안 된다고 하면 Express를 한번 맛본 분들은 아마 짜증이 나겠죠? 그래서 나온 게 Unlimited Express입니다. 무제한으로 Express 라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Unlimited Express 연간 회원권을 구매해서 다녔기에 정말 미친 듯이 타고 다녔네요. 그리고 티켓은 아니지만 single rider를 위한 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이 single rider 라인은 놀이기구를 운행할 때 자리를, 놀이기구 자리를 다 못 채우고 한 자리나 두 자리가 띄엄띄엄 빌 때가 있죠. 이럴 때 비어서 보내기보단 이곳을 채워서 보내기 위해 만들어진 라인입니다. 당연히 지인과 함께 타는 건 불가능하고 혼자 덩그러니 타게 되죠. 그리고 한 자리가 비지 않으면 생각보다 좀 더 기다릴 수 있습니다. 물론 운이 좋으면 바로 탈 경우도 있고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많은 분들이 Express를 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어, 일반 standard 티켓으로 하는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전 개인적으로 Express 티켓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Express를 하셨는데 막상 가보니 공원에 사람이 적어 일반 줄로도 여유롭게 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는 이 년 동안 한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극히 드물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반대로 Express 라인이 길 경우도 본 적이 있네요. 웃긴 일이죠. 그냥 운에 맡기시고 Express를 끊어 마음 편안히 재밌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행 오셨는데 줄 서서 시간을 보내면 그것만큼 허무한 일도 없겠죠. 특히 아이와 함께 하시면 꼭 끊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 장시간 기다리다 지쳐 다음 일정을 하나도 소화 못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도 여섯 살 때 처음 싱가포르 왔을 때 기다리느라 너무 힘들어서 고생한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패드에 유니버설 스튜디오 map을 띄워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촬영했던 사진들과 혹시 영상이 있으면 그 영상을 이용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 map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map은 유니버셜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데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필요하시면 참고하셔서 다운받으시면 좋겠죠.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일곱 개의 테마, 헐리우드, 마다가스카, 슈렉, 쥬라기 공원, 이집트, 사이파이 시티, 뉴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워터월드는 쥬라기 공원에 포함되어 있지만 이게 따로 떼어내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럼 간단히 놀이기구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헐리우드부터 볼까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지구본을 통해 입구로 들어오면 헐리우드 거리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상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입구 좌측에 고객센터가 있습니다. 우측엔 화장실과 의무실이 있네요. 기념품을 살 수도 있고 미니언즈 샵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곳에 스타벅스도 있는데 밖에 앉아서 사진을 남기시면 인생사진 건지는 곳입니다. 또 캐릭터들과 사진 촬영도 가능하니 캐릭터들이 나오는 시간을 잘 체크하세요. 물론 사람이 정말 많은 건 어쩔 수 없겠죠? 이곳에서 극장에서 하는 쇼가 있는데 Elmo's 티비 Time입니다. 이 쇼는 어른이 보기엔 조금 유치할 수 있지만 음, 전 재밌었습니다. 아이와 함께 보기 정말 좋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때 특별히 진행되는 쇼는 어른들도 정말 재밌으니 시간을 꼭 확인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시간보다 일찍 가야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가끔 캐릭터들이 가까이 돌아다니기도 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마다가스카입니다. 바오밥 나무에 걸린 비행기와 커다란 난파선이 인상적인 곳이죠. 특이하게 이곳에 슈렉의 집이 있답니다. 색으로만 보면 겁나는 왕국보다 이곳이 더 잘 어울리긴 합니다. 난파선을 탐험하는 보트기구와 회전목마가 있습니다. 난파선 투어는 꼭 가봐야 되는 곳입니다. 이곳은 어? 생각보다 기네? 하는 기분이 듭니다. 다음은 겁나는 왕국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우측에 Enchanted Airways가 있습니다.
작은 규모의 롤러코스터로 아이들과 함께 타기 정말 좋습니다. 찌릿찌릿한 느낌이 그래도 조금 나는 기구입니다. 슈렉 포디 어드벤처는 꼭 관람해야 하는 곳입니다. 한국의 포디 극장을 생각하시면 되죠. 입장을 하시고 서서 어, 이야기를 듣는데 그 다음에 극장 안으로 다시 들어가니 자리를 잘 잡으셔야 합니다. 겁나많은 왕국엔 공연도 몇 가지가 있는데 시간표를 잘 보시고 관람하시면 됩니다. 동키 라이브는 아이와 관람하면 좋은데 영어가 좀 힘드시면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푸신 부츠는 장화 신은 고양이를 테마로 한 곳인데 꼭 타봐야 하는 곳입니다. 이것도 약간 찌릿찌릿한 게 있죠. 다음은 워터월드가 있네요. 워터월드는 겁나많은 왕국과 쥬라기 공원 사이에 안쪽 깊숙한 곳에 위치합니다. 워터월드라는 영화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져 세트장이 물이 대부분이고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간중간 기둥이 위치해 있어 가운데 앉으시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 당연히 좋은 자리를 잡으시려면 시작 시간보다 일찍 가야 되겠죠? 특히 앞쪽 자리는 soak seat라고 되어 있는데 가차없이 물이 뿌려대는 곳이네요. 혹시나 전자기기나 젖으면 안 되는 걸 가지고 계시면 이 자리는 피해야 되겠죠? 물론 비옷이 있으시면 당당하게 앉으세요. 폭발씬도 있고 총소리도 많기에 아이들이 깜짝 놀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과 어른 모두 즐겁게 관람할 수 있는 꼭 봐야 하는 테마입니다. 다음은 쥬라기 공원 The Lost World입니다. 이곳에는 총 세 가지 탈 것과 암벽 등반이 있습니다. 캐노피 플라이어, 다이노소린, 주라식 파크 래피드 어드벤처가 있는데 세 가지 모두 재밌었네요. 아쉬운 건 캐노피 플라이어가 Express line이 없어서 한참 기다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Express를 구매하셨는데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skip하셔도 됩니다. 다이노소린은 익룡을 타고 이제 회전목마처럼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기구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상하로도 움직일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라식 파크 래피드 어드벤처가 있습니다. 인기 많은 놀이기구, 심심하게 둥둥 떠다니다 마지막에 한 방 떠뜨려줍니다. 이 기구는 운이 좋으면 안 젖지만 대부분의 경우 물세례를 맞게 되어 있으니 우비를 쓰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이런 것쯤이야 하시면 운에 맡기고 그냥 타시면 됩니다. 뭐 한번 맞으면 되죠. 열 번 중 한 번 정도 다른 사람들은 다 젖었는데 저와 제 아이는 물 한 방울도 안 젖을 경우도 있었습니다. 발이 물에 푹 잠길 경우가 많으니 운동화를 신으셨으면 꼭 발을 올려야 합니다. 슬리퍼가 최고죠. 출구로 나오면 건조기가 있습니다. 돈을 넣으면 바람이 휙 나와 옷을 말리는데 사실 날이 좋으면 그냥 돌아다니면 다 마릅니다. 다음으로 Ancient Egypt가 있습니다. 이곳은 으리으리한 석상 앞에서 사진 촬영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특히 캐릭터인 아낙수나문이 나올 시간이라면 함께 사진 촬영하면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겠죠. 트레저 헌터가 제일 앞쪽에 있는데 이건 정말 꼬꼬마 아동용입니다. 가서 눈에 쓱 보이는 게 전부라 생각하면 됩니다.
Express line도 없어서 한참 기다려 타고 후회만 한가득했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곳의 최고는 Revenge of the Mummy입니다. 지상을 달리는 게 아니라 지하 동굴을 달리는 기분 정말 끝내줍니다. 깜깜한 곳을 달리지만 눈 뜨고 가면 의외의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롤러코스터를 못타는 아내를 안 무섭다고 속여 타게 했는데 무사히 살아 돌아와서 절 죽이려고 했던 곳이죠. 스포는 안 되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처음에 어어 하는 부분이 있답니다. 개인적으로는 싱가포르 유니버셜 사 대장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드디어 싱가포르 유니버셜 스튜디오 최고의 하이라이트에 왔네요. 꼭 타야 하는 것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유명한 배틀스타 갤럭티카 휴먼과 사일런이 있고 트랜스포머 더 얼티밋 쓰리디 배틀이 있는 곳입니다. 엑셀러레이터라고 빠르게 도는 게 있는데 도는 것에 약간 전 패스입니다. 배틀스타 갤럭티카 휴먼은 일반 롤러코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구간이 없어서 웬만큼 롤러코스터 타시는 분은 즐겁게 타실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사일런은 발판이 없는 구조라 공중에 떠가는 느낌으로 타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시작 부분은 아래에 그물망이 막혀있어 어 별거 없네 하는데 최고점에 올라가서 급 강하를 시작하면 아래쪽에 텅 빈 상태에서 뚝 떨어집니다. 맨 앞에 있다면 이걸 고스란히 보게 되는데 정말 짜릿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구간이 있어서 머리로 피가 쏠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죠. 두 기구 모두 입장 시 금속 탐지기로 검사를 합니다. 아무런 소지품이 없어야 입장 가능하니 여러 명이라면 돌아가면서 타시는 게 좋겠죠? 입구 좌측에 보관함이 있으니 이걸 이용하셔도 됩니다. 트랜스포머는 쓰리디 안경을 쓰고 자동차 같은 기구를 타고 들어갑니다. 이 차가 실제 트랜스포머 로봇 중 한 대이고 트랜스포머 안쪽에서 전투에 참여하는 얘기입니다. 입체감이 끝내주고 정말 내가 영화 속에 들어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는 정말 뚝 떨어지는 느낌이 들죠. 다만 쓰리디 영화를 보면 어지러우신 분은 차가 실제로 이동을 하니 더욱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전 처음에 이것을 타고 한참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놓치면 아쉬우니 관람하면서 어지러우면 쓰리디 안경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보시면 그나마 좀 덜합니다. 배틀스타와 트랜스포머는 정말 강추하는 놀이기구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뉴욕은 놀이기구보다는 사진 촬영을 하시면 좋은 곳입니다. 깡통 건물이지만 요령껏 촬영하시면 그럴듯한 사진이 나오니 많은 사진 남기시기 바랍니다. 특히 Big Bird's Nest 쪽으로 들어가는 길과 부두처럼 만들어진 곳은 정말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으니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봐야 할 것은 Light, Camera, Action입니다. 실제 영화 촬영 시 특수효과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보여주는 곳입니다. Express 입장 시 앞줄에 서게 되는데 중간은 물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토네이도가 와서 선착장 건물에 덮치는 것을 연출한 건데 의외로 재밌으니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세사미 스트리트 스파게티 체이스가 있는데 이건 정말 꼬꼬마용인데 실내를 도는 거라 덥진 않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어른들은 좀 유치할 수 있지만 아이를 위해 못할 건 없죠? 어떠세요? 뙤약볕 아래 걸어다니면 지치지만 생각보다 크지 않아 쉬엄쉬엄 다녀도 됩니다. 자, 이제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어떻게 생겼는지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제 대충 구조와 탈 것들은 다 아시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즐겁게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어, 시간이 꽤 흘렀네요. 아무래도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재밌게 즐기는 방법과 식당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